대한민국 유명 트레이더 원효띠님이 이야기하신 최근 트레이더 안전수칙이 <laughs> 발표가 되었습니다. 재미삼아 여러분들 한 번씩 들어보시면 좋겠고요. 암호화폐 트레이더 분들을 위한 안전을 위한 행동수칙을 제공합니다. 라고 합니다. 아래 내용은 외부에 절대 누설하면 안 되며 이 항목들을 무시하고 발생하는 사고에 대해서는 책임지지 않습니다. 라고 합니다. 자, 첫째! 매매 중 씨씨티비가 자기를 지켜보는 듯한 느낌이 든다면 즉시 매매를 중지하십시오. 잦은 실패로 인한 정신 이상입니다. <laughs> 충분한 휴식을 가진 뒤에 돌아오십시오. 맞습니다. 내가 매수하자마자 떨어지고 내가 매도하자마자 올라오는 그런 씨씨티비 현상 수많은 트레이더분들이 많이 겪으시죠. 이럴 때는 정말 쉬는 게 맞죠. 역시 어, 일 번 중요합니다. 자, 이 번 수칙. 수익 인증 올라온다면 따라가지 마십시오. 자랑하고 싶을 때 고점입니다. 저 이거 <laughs> 유튜브 쇼츠 올렸죠. 자랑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었던 그 시기가 최고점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도 누군가에게 수익 자랑하고 갑자기 오, 내 수익이 많이 나서 사진 찍게 된다. 바로 고점입니다. 자, 삼 번. 가끔 차트에서 단무지나 시체가 발견되더라도 신경 쓰지 마십시오. <laughs> 그것들은 항상 있어 왔습니다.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됩니다. 그쵸? 항상 차트 보다 보면 그 단무지가 있죠. 한강에서 자꾸 발견되는 건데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. 흔히 있는 일입니다. 자, 사 번. 문서 작성자의 텔레그램 유튜브 리딩방을 발견하면 <laughs> 즉시 가입하십시오. 아, 이거 농담으로 적으신 거고요. 차트 위에 알 수 없는 점액질 같은 선들이 깔리면 즉시 차트 초기화를 누리십시오. 그렇게 복잡한 차트로 돈 번 사람은 존재하지 않습니다. 맞습니다. 차트 보면 어? 이렇게 차트가 있죠. 차트가 있는데 착 착 착 착 착 착 착 자자자자자자자작 착 착 착 착 착 착 착 자자자자자자작 착착착착 자자자자자자자작 착차착 착착 착 착착 착착착. 자, 요렇게 차트 그리신 분들 있거든요. 저도 항상 이야기하죠. 저 항상 차트 볼 때 어떻게 봅니까? 여러분들에게 사기처럼 보이지만 진짜 딱 매물대만 딱 그어놓고 요렇게 보죠. 예, 제가 사기꾼이 아니라 진짜 차트 보는 사람들이 이렇게 봅니다. 이렇게 이상하게 보시는 분들은 돈 번 사람 아닙니다. 그냥 공부하시는 분이에요. <laughs> 진짜, 진짜입니다. 그분들은 공부 중이신 분이고 공부 끝나고 그냥 매매하신 분들은 간단하게 봅니다. 역시 원효띠님, 그렇게 복잡한 차트로 돈 번 사람은 존재하지 않아요.